윤석열 후보가 기차를 타고 가면서 맞은편 좌석에 발을 올렸다. 이 일로 논란이 뜨겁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지방 일정을 따라갔던 어떤 전직 의원이 윤 후보가 자기랑 얘기하고 있는 사진을 찍어서 올렸는데 거기에 윤석열 후보가 기차 맞은편 의자에 구두를 신은 채로 발을 뻗고 있는 장면이 있었던 거예요. 민주당과 찌찌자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면서 당장이라도 나라가 망할 것처럼 막 비명을 질러대고 있어요. 기차의 좌석에 발을 올리는 것 잘못인가요? 잘못입니다. 분명히. 그러나 그게 그렇게까지 큰 잘못일까요? 무슨 대통령 후보를 사퇴하라고 요구를 할 만큼? 저는 별로 그렇게 생각이 되지가 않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봐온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이쪽 진영의 누군가가 잘못을 했다고 그걸 감싸는 성격이 아닙니다. 맨날 대놓고 까다가 욕을 먹으면 먹었지, 같은 일을 상대방이 하면 욕을 하고 우리 편이 했으면 감싸는 일은 없습니다. 제가 문재인이나 이재명을 욕하는 것들은 국힘당의 누군가가 해도 똑같이 욕을 합니다. 그런데 의자에 발을 올리는 것이 설령 눈살이 좀 찌푸려지는 일일지라도 그게 무슨 그렇게까지 대단하다고 떠들어댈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비 오는 날 진창을 돌아다닌 것도 아니고 똥 밟은 구두도 아니고 밥상에 올린 것도 아니고 마른 구두를 엉덩이 대는 곳에 올린 건데 분명히 하지 않았으면 더 좋았을 행동이지만 쟤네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어쩌고 저쩌고 할 일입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지들도 양심의 손을 얹고 그렇다고 얘기 못할 거예요. 하긴 양심이 있으면 애초에 찌재명을 지지할 리가 없. 게다가 이 기차는 그냥 기차가 아닙니다. 전세 열차예요. 아예 국힘당에서 대선 일정으로 지방을 돌아다닐 때 쓰겠다고 통으로 몇 량을 빌려서 쓰는 기차입니다. 자기들끼리만 쓰는 거예요. 다음 사람이 와서 앉는 기차도 아니고 당연히 그 사이에 청소를 하고 요즘은 소독까지 다 합니다. 그 기차 안에는 당 관계자들밖에 없었던 거고, 물론 거기 있던 사람들도 그 기차를 통으로 빌려서 쓰고 있다는 걸 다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냥 불특정 승객이 오고 가고 타고 내리는 기차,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이동하는 일반적인 대중교통과는 다른 기준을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시내버스나 전철보다는 렌터카에 가까운 겁니다. 시내버스나 전철 안에서는 하면 안 되는 상당수의 행동이 렌터카 안에서는 당연히 용인이 됩니다. 도덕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제일 좋은 건 그냥 집에 도착할 때까지 다리를 뻗지 않고 참고 있었던 것이었겠으나 구두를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녀 본 적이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녁 때쯤 되면 진짜 다리를 잘라내버리는 게 덜 아프겠다 싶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신발을 벗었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구두를 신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 그 구두 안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땀이 많은 사람도 있고 땀이 적은 사람도 있고 또 발냄새가 많은 사람도 있고 또 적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만 어느 쪽이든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돌아다니면 남 앞에서 그 구두를 벗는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저는 체취가 거의 없는 스타일인데도 저녁 때쯤 남 앞에서 하루 종일 신은 구두를 벗으려면 걱정이 덜컥 앞서요. 안에서 썩은 내가 나지는 않을까? 사람들이 막 갑자기 비명을 지르면서 뛰어나가지는 않을까? 옆 사람이 갑자기 막 이러면 저도 저 아닌 것처럼 같이 막 이렇게 해야 되겠다. 막 미리 전략을 짜놓기도 하고. 구설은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았겠으나 이게 무슨 지구상 그 누구도 하지 않을 법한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이었느냐 하면 그것도 딱히 아닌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소에 남에게 피해나 방해가 되는 일을 안 하려고 거의 병적으로 노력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걸로 엄청나게 화를 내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운전을 할 때도 통행의 흐름을 깨지 않으려고 굉장히 신경을 쓰고 하다못해 마트에서 카트를 끌어도 남의 진로를 막지 않는 게 저의 1번 목표입니다. 그 다음이 장을 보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는, 잘못은 일어납니다. 코트를 벗다가 앉은 사람을 옷자락으로 치기도 하고 건물 현관문을 다음 사람이 나갈 수 있게 늘 잡아주는데 때로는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무심코 닫다가 뒷사람을 놀래키기도 해요. 음식점에서 나가다가 남 테이블에 있는 새우젓을 엎어서 세탁비를 물어준 적도 있습니다. 10년 전쯤 일인데 아직도 그 사람 연락처가 저장이 되어 있어요. 새우젓 사건이라고. 뭐 이름은 물어본 적이 없으니까요. 의자에 발을 올리는 것도 분명히 안 했으면 더 좋았을 행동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그게 지금 저놈들처럼 무슨 사람이라도 죽인 것 마냥 입에 거품을 물고 날뛸 일인가요? 솔직히 지들도 말하면서 웃기지 않을까요? 의자에 발을 올린 윤석열 후보는 대선 후보를 사퇴하라 이런 말을 하면서 지들도 웃지 않을까요? 무슨 공직 결격 사유네 뭐네 신이 났던데 저는 이재명의 공직 결격 사유를 말하라고 하면 당장 2박 3일은 떠들 수 있습니다. TV 토론 내내 그 공직 결격 사유를 가지고 처발리고 사과하고 변명하고 해놓고는 그 진영이 남보고 결격 사유 운운하는 게 가당키나 한 일인가요? 전과 4범에다가 국가 예산을 유용한 도의 예산으로 소고기, 초밥, 백숙 아주 두루두루 사다가 처먹은 혐의를 받고 있는 인간을 공무원을 동원해서 사실상 배우자의 비서실을 운영한 혐의를 받는 그런 인간을 대선 후보라고 뽑아놓고는 거기에 표를 달라고 지지를 호소하고 있는 인간들이 의자에 발을 올린 후보는 결격이네 사퇴네 핏대를 세우는 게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이재명이 공중도덕을 따질 자격이 있는 인간입니까 정말? 이재명이 식당에서 버젓이 손에 담배를 들고 피우고 있는 꼴을 보세요. 남 밥 먹는데 거기서 담배 연기를 피우고 있는 게 개념이 있는 행동입니까? 설사 흡연자라도 그건 싫어해요.
절대 다수의 흡연자가 이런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사진이 돌아다니니까 됐겠지 누가 그런 리플을 달았더라고요. 이건 건물 내 흡연 전면 금지 전 사진이라서 괜찮다고, 불법이 아니라고. 언제 사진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말이 사실이라고 치고요. 저 때는 남 밥 먹는데 옆에서 담배 피우는 짓이 불법이 아니었다고 치고, 그러면 의자에 발 올리는 건 불법이냐? 오늘 고민정은 또 윤석열 후보가 예전에 무슨 구두폭탄주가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 글을 올렸던데, 구두폭탄주는 니네 이재명이 원조예요. 이재명은 MT에 가서 후배한테 구두에 소주 한 병을 따라서 원샷을 시켰다는 증언이 버젓이 언론 인터뷰에 등장하는데 그걸 가지고 시비를 걸고 앉아있으면 어쩌냐. 어휴, 고민정 진짜. 윤석열 후보에게 한마디 충언을 하고 싶습니다. 이 사건과 별개로 자기가 윤석열과 친하다고, 윤석열과 일한다고 강조하려고 하고 알리려고 하고 인증샷을 찍어서 홍보하려고 하는 인간들, 같이 사진만 한 장 찍으면 그걸 올려놓고 자기가 윤석열을 모시네 뭐네 하고 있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을 곁에 두지 마세요. 대선 때는 이 바닥 인간들은 너도 나도 자기가 어디 캠프에 부름을 받았다, 어디 캠프에서 무슨 간판을 달았다, 이걸 못 떠들어서 안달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인간들이 실제로 뭔가 하는 꼴을 보기는 정말 힘들죠. 지금도 캠프에서 제일 얼굴 많이 내미는 인간들은 공통적으로 가장 무능하다고 평가받는 인간들이에요. 진짜 고수, 진짜 충신은 그런 걸 떠들어대지 않습니다. 정치 바닥은 이름을 알려서 먹고 사는 생태계죠. 그런 바닥에서 자기가 주인공이 아닌 사람이 바로 충신입니다. 진짜 하는 일이 있는 사람은 자기가 무슨 일을 했다고 떠들지 않습니다. 저보다 조직 생활도 훨씬 오래 하셨고 지혜도 훨씬 많으시겠지만 주변에 그런 인간들이 너무 많아 보여요. 일을 하면 200만큼 떠드는 인간들이, 윤석열의 이름으로 자기 장사를 하는 인간들이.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